어제에 이어서 진행을 해봅시다. 맵을 여기 보물상자는 확인했거든요? 확인한 상자는 없어져주면 좋을 텐데 기록이 남네. 이렇게 해서 여기로 한번 가보자. 해안가 따라서. 본방? 이게 본방이야.
Ah, that scent. Unmistakable.
알뿌리가 채집이 가능하게끔 돼 있는데?
How did noxious bulbs end up here?
체크만 가능하네요. 이거 예전에 장판 깔던 그거 아닌가? 1탄에서도 저거 있어가지고 저거 뭐 무력화시키면서 이동했었던 것 같은데. 비스킬 초반에 배웠거든. 실망이 큽니다.
What's this? I found something.
엥, 드워프의 고리요? 물법봉. 불 계속 나는 것 같다고요? 저게 그 알뿌리 식물들 계속 장판 까는 식물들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1탄에서도 나왔었던 거거든. 근데 이게 왜 여기에 있는지는 모르겠네. 안 그래도 그래서 그 페인이 이거 보고서 이게 왜 여기 있냐고 막 그랬거든. 이것들.
These plants look truly sinister. They're arranged in a ring. Is that a natural occurrence?
가운데로 달려!
No bad things happen if you open the chest. I swear!
머리가 말을 하는데? 모임! 모임! <laughs> 뭔가 일어났음. 모임? 뭐 다 개판됐어. <laughs> 뭐야 이거.
You were a genius maze builder. Clear of mind, sharp of wit. You built an invisible staircase, useful to those who may find it.
안으로 들어오니까 더 작동하고 난리가 났네. 마음의 평화. 먹어서 배우는 스킬이 좀 좋아. 일단은
Yes, by all means, let us.
뭐야, 얘네들 뭐야? <laughs> 뭐 하는 동네야 도대체? 맞아도 템은 먹어야겠다.
The air out here's a damn sight better.
If Antips's fingerstick.
왜 둔화가 걸렸지? 기름 밟지도 않았는데. 야, 다들 모여봐. 아주 이거 미친 동네구만 이거. 빨리 튀어, 빨리 튀어. 왜 근데 저기 뭐 특별한 아이템 같은 거 없었는데 왜 저렇게 돼 있었을까? 기름은 여기 왜 있어? 인간 해골. 인간 해골이 있었는데?
Voidwoken, we meet again.
Vermin, thieves, pests, leeches.
벌레들이 갑자기 튀어나오자마자 욕을 하는데? 견제.
This world is ours.
공허의 존재가 여기를 이쪽 세상을 쳐들어오려고 하나봐. 샌즈, 맨손이네요. 무기를
Fall, die, pass away. Your essence feeds Us.
Meet your maker.
이거 쓰면 우리 파티원도 밟고 지나갈까? 파티원들 공격은 안 하네.
More of them? These beasts are damn persistent.
기회 공격을 하나씩 찍어놓을까봐. 이거 은근히 지나다닐 때 때리는 것은 끔찍한데. 애들 더 있나 본데? 공어충 귀엽다고? 갯강구처럼 생겼잖아요. 그리마가 저런 느낌 아니었냐고? 아니야. 아니야. 걔는 정말 걘 좀 그랬어.
Worms take you.
이쪽으로 기다리면 오겠지?
You will not be spared.
갯강구 아시는구나.
Your time is up.
<laughs> 근데 그것처럼 생기지 않았어요?
Squash the vermin. Hang the thieves. Ours. Ours. You are ours.
서양벌레들은 다 크다고. 도대체 뭐 먹고 그렇게 커질까? 샌즈 차례인데, 소환수 buff 걸어주자. 페일이 스킬을 좀 될 텐데 지금은 좀 법사 계열들이 조금 스킬을 못 배워서 그런가 제 힘을 발휘하지 못하는 것 같네요. 계속 나오는데?
아니, 난 얘 때리려고 했던 게 아니었는데.
We are the many and the all. We were We are the beginning and the end.
와는 짜세가 왜 이러냐고? 글쎄, 왜 저렇게 폼 잡고 있지?
We will return.
방패 껴줘서 그런가 봐. 어서 오세요. 속도 왜 이렇게 빨라? 일단은 힐이랑 얘네들 방어력이 없는 편이라
They can keep calling us vermin, but we'll just keep putting them down.
무난하게 잡긴 하겠는데 계속 나온단 말이지. 이번이 마지막 웨이브겠지? 어서 오세요. 아, 뒤에도 있었고. 기회 공격이 좋긴 좋아. 왕자님이 용숨 한번 쫙 뿜어주면 좋을 텐데. 센즈 아직 피통 널널하고. 뭐야 이거 뭐 계속 넘어져. 어서 오세요. 페일도 피 널널하고. 소환수가 조그마한 게 진짜 잘 써.
Glory is mine.
활쟁이는 여전히 좋으네.
Seek the healing waters. I await
치유의 물?
That voice. The same one from before.
The corpses of voidlings lie in heaps around you, a miasma of cursed fluid pooling at your feet.
Those filthy beasts were like rats. A swarm most vile, but vanquished as a matter of course.
If this is all the Void has to offer, we're bound to emerge victoriously.
주인공 일행들은 왜 공허한테 주시 대상이 잡혔지?
No worse than a death fog nightmare. Ichor and madness, and then it's all over.
아, 이거 언제 뒤져. 내장은 생으로 먹으면 왠지 독 같은 거 걸리겠죠? 아, 먹어볼까? 건강 마이너스. 녹슨 종? 녹슨 종은 뭐지? 이거는 뭔가 작동하는 건데,
No sooner have you rung the ornate bell than the face of a lizard woman surfaces from behind a rock up on the ledge before you.
상인이라는데?
Her stare is as sharp as the bolt eyeing you from atop her crossbow.
어서오세요.
Stand back and keep your hands off your weapons. Convince me you're no magister, or draw one last deep breath.
은신처로 가는 길인가 본데? 응급처치. 이미 습득하였다고? 응급처치를? 얘가요? 제가요? 이상한데? <laughs> 센즈가 저 기술을 배웠다고? 아니, 센즈가 저거를 배웠으면은 시체를 먹어서 습득을 했을 텐데 그거 배웠다는 얘기를 못 봤는데?
그 활쟁이들은 스킬이 다 좋아 보이냐? 공중사격을 하면 고지대 보정을 받는데요. 이 양아치들. <laughs> 이번에도 냥꾼이 좋잖아. 전략적 후퇴도 괜찮고. 도망가면서 가속 상태가 걸린대. 이거 사기 스킬 아님? 위치 보정도 받잖아. 포화 사격. 한 명한테, 아, 각각의 대상한테. 이거는 뭐 그냥 그런 거 같고. 힐하고, 전략적 후퇴. 5m 안에 있는 적에게 최대 2번의 전이하는 화살을 발사해. 물리랑 관통 피해. 기교에 따라서. 야, 뭐 스킬 다 좋네! 냥꾼은 다 좋아. 뭐 버릴 게 없어. 마법 기술사를 조합을 해요? 난 조합 관련된 거는 하나도 모르겠네. 포화 사격은 보니까 좀 여러 마리 치는 거는 그렇게 뭐 강한 느낌은 안 들어. 이런 것도 보면 데미지 되게 잘 들어가잖아. 냥꾼은 뭐임? 어? 1탄에서도 냥꾼 사기였는데. 다 사고 싶은데 어떡하지? 여러 마리 치는 건 석궁 치면 깡댐이 높아서 좋다고요? 아, 냥꾼 사기잖아. 일단은 얘랑 사이 틀어지기 전에 일단은 <laughs> 주고받고, 주고받을 건 주고받고 빨리 대화를 넘어갑시다. 일단 이거 넣어봐. 일단 팔 건 좀 팔아보고. 아니, 너무하지 않아? 7원밖에 없어. 나 그지니? 470원. 418원. 차이 많이 나네. 마법 조합이요? 근데 마법 조합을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마법을 조합하는 뭐 시설이 따로 있는 건가? 아니면 조합 서적을 지들끼리 섞어버리는 건가? 사령술 불이라고? 결합이요? 결합이 뭔지를 모르겠네. 일단은 응치. 힐 종류는 직업 애들마다 하나씩 다 갖고 있는 거는 좋은 것 같아. 응치, 전략적 후퇴, 그리고 오른쪽 클릭하고 결합 누르면 두 개 섞는 거 나온다고요? 1대도 있었다고? 난 1대는 그렇게 안 했던 것 같은데. 뭔가 일어났어. 그러면은 섞는 거는 아니, 조합 방법은 또 어떻게 찾아? 아, 다 사고 싶은데 어떡하지? 다 사도 어차피 얘는 슬롯이 부족해서 다 사용 못하는데. 조합법 48개밖에 없다고요? 아니, 근데 그걸 어떻게 찾아? 일단 요거 3개만 사볼까? 활 견유는 와중에도 사고 팔기는 하네. 억제구 보고도 지금 마지스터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She notices your collar, and you can see the tension ease out of her mask.
No, no, I suppose you don't look like a magister. Those dogs don't leash their own. Except for Alexander himself, as it happens. I apologize for the steel-tipped welcome, but lives are at stake. Hold on, I'll let you up.
With one graceful motion,
Come, ascend to the sanctuary.
은신처로 초대. 맞네, 여기 은신처 쪽으로 가는 곳이었네. 아니, 이거는 솔직히 꺼무이 켜야지. 이거 하나하나 대조해보고 있다고? 에이, 그거는 어디서 뭐 팁 같은 거 나와서 하나씩 발견하면 모르겠는데. 네, 이쪽으로 다 와봐. 아, 일로 오라고, 일로. <laughs> 어서 오세요. 이런 데도 뭐 숨겨져 있지 않을까? 생으로 배우기도 바쁜데.
근데 왜 주인공이 기술을 가지고 있다 그러지? 언제 배웠니? 어제 누구 잡아먹었나봐. 모기떼, 시력 강화, 마음의 평화. 배웠어도 스킬이 없으니까 사용을 못하네. 식이 나는 미친 해골이라고. <laughs> 아니, 말씀이 과하시네요. <laughs> 죽은 사람을 먹은 거잖아. 산 사람을 잡아먹은 게 아니고.
Your mind is empty as a new moon.
안 먹은 거 없지. 너 그거 카니발리즘이야. 얘네들은 그게 다 당연한 거래. 엘프들은 서로 막 그냥 자기 죽으면 날 먹고 기억해줘 막 그러더만. 먹어서 응원한다고. <laughs> 어우, 잡템. 무수한 잡템. 두 칸이 비거든요. 능치 배우고. 후퇴. 조합 시스템 짜증나다고. 나는 1탄에서 왜 스킬 조합해본 기억이 없지? 난 순정으로만 했나봐. 화석강타. 불 지르는 경우는 그다지 없었긴 한데 이걸 빼고 요거 배워서 그냥 사용하자.
The Red Prince interrupts as you're about to speak.
This woman is a dreamer. I can see the answers spinning in her eyes.
얘도 꿈꾸는 자라고?
Do rest your You're too kind.
Red Prince and the Dreamer exchange courteous pleasantries, as if they're finding themselves in a palace hall instead of a death-ridden swamp. To your surprise, they next lie down on the ground in a seemingly warm embrace and fall asleep. What follows, though, is far from peaceful. They claw and thrash as if struggling for dear life, caught in the hold of some hideous nightmare.
잡템 막 조합하면서 조합법 알아보자고요? 근데 막무가내로 조합하기에는 너무 종류가 많지 않아?
Then they wake, haggard, exhausted. They speak of a vision, Brahmos, and another red lizard.
Praise the daylight, I am now. There was death in that dream, chasing me like 100 hungry lions.
어서 오세요.
But at least I've new directions. When we escape and find ourselves on the mainland once more, I must search for Brahmos the Wanderer.
꺼무이키에 조합법이 있을까? 그 정도만 좀 찾아볼까?
Then I will finally know the truth, the very secret of my soul.
출생의 비밀. 꺼무이키의 조합법은 따로 없네. 이거는 해외 위키 찾아봐야 되나 봐.
Be welcome to this. You are fortunate to have found this place. My name is Bahara. Like you, I am a sorcerer. But unlike you, I am also a faithful servant of Amadia.
그러니까 얘네들도 이 섬에 있는데 목걸이를 안 차고 있잖아요. 그럼 얘네들하고 좀 친하게 지내면은 내 목걸이 풀어주지 않을까?
Praised be her name and praised be her starlit eyes. Your chant has no meaning, for you know not of whom you speak. So let Amadia is the Great Mother. She is the goddess in whose womb magic was conceived. For Gratiana, her priestess in this sanctuary, is teaching me her ways. For several years now, I've been her disciple, but she has resided here for centuries, sustained by Amadia's love.
수백 년 동안 살아온 애가 있대.
My home is here now. This is where I found solace, found sanctuary. I found that my knowledge is but a pond. The guests, they call themselves Seekers. They're brave people and friends to sorcerers. Magisters, of course. Who else? The Seekers came here to rescue a sorcerer from the fort. They failed. Many they've heard the Shrieker's shriek. I thank the goddess I'm not haunted by their sound.
한 명을 위해서, 지금 한 명을 구하기 위해서 애들이 죽어나가고 있대.
They knew him to be Godwoken.
신의 화신이라고.
They sought to kindle the divinity slumbering, but Alexander bears no rivals.
나? 혹시 나일까? <laughs> 주인공이지 않을까?
Only the son can follow the father, or so he is convinced. For him, divinity. For the others, the dungeons. It is truly harrowing to know this man seeks to be the Seven's chosen.
To know one's fate is to be fearless. I reside in... Have you never heard of them? From the tales they tell of Braccus Rex, they were living weapons, made of flesh and reared in torture. Turns out the tales are true. The Magisters dug as you wish. It is the laboratory of a lunatic. A place removed from mercy and sanity where mad Braccus Rex would experiment to his dark heart's content.
브라커스 렉스의 실험실로 사용했던 섬이다. 근본 없는 친구는 아닐 거라고요?
There are ruins in the marshes.
아니지. 나는 주인공 보정을 받았잖아.
Stonework vultures that perch above the king's long-buried treasure.
사실 출생의 비밀이 있는 거야.
But his is not a treasure of gold, ruby, and sapphire. The nights here are long and lonely, but I often listen to my mistress Gratiana. Haunted quagmires is what they are, and what is mired in them is madness. May Amadia curse his soul for turning creation into destruction.
근본도 없는 시체라고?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십니까? 일단 필요 없는 거 팔자. 속성 겹치는 거 팔고 방패는 하나 정도는 가지고 있을까? 읽었던 거 팔고 빈통도 팔고. 빈통? 이거 딱 봐도 수류탄용인 것 같은데? 가지고 있을까? 개 냄새가 나는 공이래. 제발 엔딩까지 잡템 들고 가지 말라고요? 그치만 <laughs> 어떻게 함께한 적이 있는데 왜 팔거나 없애라고. 요리 안 한 것 같은데 제발 요리 좀 하라고. 아니 요리 먹을 애가 어딨어 지금. 해골.